응.
네. 자, 이슬 꼈다. 이슬 빼날에 들어온다. 빼날에 이슬 혼자. 다 더 들어와줘. 들어 들어 들어.
80, 도로 80.
들어 두 한대 더. 들어 70 정도. 모입시다. 내 머리 숨. 내 머리 숨어요. 들어가자. 들어와. 네크 마블. 내 머리 숨. 내 머리 숨. 아 씨발. 나만 나와. 다시 들어가자. 7시로.
젠
7시로.
E3 70?
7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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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주세요.
이거 싸우면 안 되는 것 같은데.
예.
예. 마나 마불사.
도릴 도릴.
마나 마불사.
잡았어. 나 백업 봐줘. 숨 좀 잘해보자.
이거 보니까 우리 그냥 빨면서 하면 이기겠다.
음.
7시.
숨 60이다.
나도 피가 없어서.
야, 버스 숨 60.
저기 둘 없잖아. 가자. 같이 숨 보자. 숨 마블 좀. 숨 마블 좀.
네크 60.
숨 반.
좋아.
숨 딱 20.
나이스.
아, 좋은데.
나이스.
야, 쟤네 진짜 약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형, 우리 운이 좋았어.
그래?
이슬이 안해 혼자.
젠한데, 손에.
아, 나이스. 한 명 나오고.
야, 젠 존나 세게 맞았다, 손에.
마나 70?
숨 80, 80.
나이스.
빼내리 솜. 자리 줄게. 나와.
좋아.
좀 조금 드럽을 위로 올라와봐. 180. 들어가자. 7시 들어와봐. 젠.
젠, 젠, 젠. 까비.
아, 까비. 좋아, 자리 좋아. 젠 라테 먹었나? 거의 풀 봤네.
이거 80%인데요? 들어온다. 쟤 혼자. 다시 조금씩 나오고 거기 선무니까.
아, 젠 거의 90이다, 90. 피 많아, 젠.
여기 내 머리. 7시 7시 뿌려줄 거야. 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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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크.
네크 반 정도?
여기.
피가 모르겠어. 피가 안 보여.
7시 버려, 7시 버려. 한 빼, 한 빼, 한 빼, 한 빼.
네크 70%. 썸.
승 반, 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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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.
그렇지. 썸 40.
20, 20, 20.
까비. 나이스.
골렘이다, 승.
다시 압박할 거야. 이슬이 반.
와, 뭐야.
나한테 와, 나한테.
음,
들어간다. 7시.
쟤는 반.
오도 한다. 아, 오도 안 한다. 아직 7시. 나오자, 나오자. 변호부 쪽으로. 다시. 다시 7시 쪽, 7시 갈 거야.
7시.
7시.
네크 한 3, 40이었다.
아. 다시 가운데로. 이렇게 숨어요. 나오자. 레버리 젠. 젠 30. 젠 피 먹는다, 뭐야.
라테 터졌는데?
젠 80. 아이고.
쟨 풀에서 갈게.
가자. 오도 한다, 가자. 5시. 싸워, 그냥, 씨발.
저도 오케이.
쟤 미는 중이야, 계속. 젠 반.
근데 알고 있어.
젠 계속 미는 중.
이슬이 딸, 이슬이 딸.
젠 계속 미는 중.
야, 이제 우리가 치자.
이슬 1퍼.
이제 우리가
살짝 먹었다.
5시, 5시.
빠르게 오세요.
5시 빨리. 나 물량 좀만 줘요.
오더.
야, 셰마, 셰마 지어.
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골렘, 승 골렘이야.
다시 가자, 모이자. 7시로, 7시. 도로 60퍼. 여기 이슬 피 없다.
음,
같이 압박 좀 해주면 좋아.
우리가 유리해요.
이슬 컷.
나이스.
야, 쟨 세게 맞았다. 쟨 딸.
도로 박았어. 야버리 첸. 야버리 첸.
네크도 딸, 네크도 딸 죽였어. 네크 죽였어.
나이스. 집으로 와.
쟨도 딸이에요.
집. 집.
야, 우리 슴슴하는데?
어, 오케이. 쟤는 아예 마블 다.
집 뭐라고.
거의 검은.
오케이.
그 소화물 주워, 형.
난 안 지울게.
형 주워.
나 지어?
P1이야. 젠. 껌피, 나이스. 맞다.
나이스.
만화도 20?
나이스. 이슬이 꼈다. 앞에 아래 이슬이.
쟤난데.
들어와, 7시. 맨날에 들어왔다.
한 빼자, 한 빼자, 한 빼, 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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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빼야 돼.
나 나가자. 가운데 돌아, 가운데로. 야버리 재운다.
승 80.
나이스.
야버리 섬. 들었어, 까비. 이슬이.
이슬이 70, 이슬이 70.
나한테 와.
우리 살짝 올라가자. 다시 내려와. 한 명.
뛰어, 뛰어, 7시 뛰어, 7시 뛰어.
뛰어. 뛰어. 이스리 반.
이슬이 반, 반, 이슬이 반.
이스리 30.
아, 나도 근데 많이 갈렸다.
이제 한 대 더. 이스리 20%. 레벨 3.
젠 70. 좋아.
이스리 20%. 20% 아니고 한 30% 정도.
유리하다. 유리해요.
천천히 선물해봐. 다시 이제 저기 안 들어온다.
저기도 손네크다, 이제. 이슬이 딸딸이 치네.
나와, 나와, 3초 나와, 3초 나와. 그 P75야. 우리 조금 천천히 압박할게. 천천히.
네크 20.
천천히 압박할게.
나이스.
아, 나 피가 너무 없다, 근데.
도로, 도로.
살아, 살아, 살아.
아이고.
야, 야, 압박하지 마. 우리 쓴 P1이야.
레라만 켜.
아, 씨발.
아이고.
괜찮아, 괜찮아.
마나 사수 중.
괜찮아, 괜찮아. 일로.
이제 위로 가자, 위로 가자.
야, 일로, 일로 와. 위로 가자고? 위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네크 두 대 더. 왜 안 죽냐?
나이스. 도로.
어세도 딸?
뛰어, 뛰어, 뛰어. 7시로. 7시 뛰어, 7시.
심도 피 많이 없는데.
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진짜 유리해.
할만해, 할만해.
말한대.
아, 까비.
아, 뭐 맞은 거야.
아, 나 꼈다, 씨발. 아, 뒤집어래.
젠 20, 젠 20, 15.
나한테 와. 7시로 와. 아, 5시로, 5시로. 5시로 와. 젠 15요?
볼 수 있나?
오케이. 젠 15. 나 쓰면 졌어. 오도 한번 하자. 빠르게.
네크도 피 없고.
응.
올라가자. 올라가면 젠 있다. 가지 말자.
응. <laughs>
다시, 다시.
와, 고톤에 있네. 쏘리.
뭐야. 이래.
2라는데?
나 한번 때려봐. 젠.
까비.
맨날에. 맨날에 들어올래요. 요거 손 놓고. 자리 줄게요.
응, 줘야 돼, 이거 줘야 돼.
음,
텔레만 깔아놓고 자리 줄게. 다시 나한테 와봐. 뛰자, 7시. 보고. 한 대 30요.
네크 70?
나이스. 그, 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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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.
반, 반.
젠 반, 나이스.
나이스.
제인 반하게.
도로.
씨발, 마블 존나 말뚝인데?
젠, 젠, 젠 40. 또 올라가자.
나 이제 좀 살인다.
살아있어.
젠 40?
오, 씨발.
왜
아,
자, 우리 쌤 1.
그래?
다 갈렸다. 아, 존나 아프네. 네.
가자, 뛰어, 뛰어.
시작.
쭉 뛰어. 이세리?
<laughs>
아이고, 뭐야.
씨.
그때.
뜬다, 네크 마블, 레벨 이세리 이겼다.
나 라떼 줄게. 나 소환 다시 할게.
젠, 도로. 어. 이세리. 자리 주고 다시 할게. 가운데로 와야 돼. 내 머리 위로 와야 돼. 다시 뛰어.
계속 못 가보네.
아래쪽 와주세요. 아래쪽 먹어놨어, 내가. 젠. 아, 왜 안 뛰어줘, 테리.
젠 80?
아. 네크. 여기겠다. 내 머리. 아. 젠.
젠 40 정도?
젠. 여기 젠이요. 이세리.
아, 존나 빡.
도로. 네크.
1번.
뛰자. 갇힌다. 여기도 싸우는 거 해야 돼. 레라 많이 틀어줘, 형.
음.
젠 20, 30.
예, 레라 껴들어봐. 나오지 말고. 숨 있고.
이슬이 반.
들어온다. 자리 주자.
60배, 한 배, 한 배, 한 배.
자리 주자. 자리 주자. 자리 주자. 네크. 내 거야.
그죠?
지금. 여기도 이세리.
아, 까비.
이세리 반.
스음 20 아래.
네크. 네크 풀. 어느 팀 어디 갔어 다. 네크. 가자. 고고. 지금 고고. 오더 중이야 저기.
나 일단 뿌리고.
나이스.
30, 30에 어세 20호야.
스음 10, 10, 10.
나이스. 천천히.
때려야 되는데.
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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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프리다 씨발. 내버려 슴 피 먹는다.
풀이다. 스음 반. 짤,
그럼 반이야.
슴.
짤, 짤.
응.
다시, 다시, 다시 20.
나 피 관리해야 돼, 나 이제.
야, 천천히 해요. 급하게 안 해도 돼, 진짜.
어. 나 이제 그 앞에서 못한다.
어.
네크.
이슬이 한 30?
야, 우리 오도 대충 쳐야 될 때 내가 쳐줄게. 됐다. 그냥 해. 싸워. 야, 스팀 라테 먹은 거 같은데.
라템이 또 터졌네.
뭐 먹은 거야?
먹었는 것 같아.
응, 먹었어, 먹었어. 내 소환 터져 있어.
다시 가야 돼. 7시 잘 못 자, 다시 형들. 너무 구석으로 몰린다, 쓸데없이.
음.
내가 도르겠다. 아.
까비. 까비, 까비.
내 머리 7시 쪽. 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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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
아, 여기 나가지.
앞에.
딴 거 필요 없어 보이는데.
응, 그런 거 같은데. 아, 안 들어오네.
나 말아 좀만 줘 형.
여기 볼 쪽으로 와.
마나 10.
알았어.
오케이, 나이스.
많이 들었다. 난 또 차려볼게 이제. 저기 이셀드 피 없어 보여.
네크 20?
다 왔다.
젠 80, 젠 70. 80 와. 젠. 아 진짜 말아.
아니, 이거 다 줄게.
아,
우리 프로도는 안 치나?
프로도 할게요.
어. 천천히 하자 이제. 나 진짜 천천히 할게.
나도 이제 만화 두 개다.
이거 하나 더 주세요. 응.
아, 이제 두 개.
내 혼자 아래에 있어요.
아, 네크 피 없는데.
나이스.
그리고 쪼 그었다.
어, 봤어.
이거 숨어 그냥 숨었지.
아, 씨발, 뭐야.
어차피 뭐 없어.
아, 씨발, 이걸
아이고.
아이고 뛰자.
맞아?
어?
아니야, 그냥 숨 풀이야, 숨 80. 아, 근데 두루를 잡, 아, 우리 네크가 좋구나.
그냥 죽었다.
아 씨발 형 다 1인데 아깝다.
까비.
이거 저 라테브 너무 많이 먹었다.
이거 뛴다. 이쓰리 꼈어, 이쓰리 꼈어.
아,
드립 80?
아, 까비.
좋아, 좋아. 우리 좀 차분하게 하자, 천천히.
아
막 몰아붙이다가 승진 라타 먹고 막 지.
아무래도 네크버블.
네크, 뭐야, 어세 70?
승 70?
아,
나이스. 나이스, 승 톤에 한 대 더. 승 망명? 유리하다.
아 아래 이쓰리 혼자 견 먹고서 뛰어 또 가자 이거.
어세 60.
네크 반 정도?
승도 60?
어세도 반.
야,
아 좋다.
어세도 반.
존나 유리하다.
무리만 안 하면 될 것 같아.
어, 진짜 무리 많으면 돼요.
뛴다 이것이.
어, 방금 샤마 먹을 뻔했다, 씨.
못 먹었다. 슴! 이것이 슴 혼자 슴. 한 명 나오고 한 명 나와 밀어줄게.
네크 반 정도?
젠 옆머리 나왔고.
죽을 거는데.
아, 좀 바꿨군.
데크 반.
그
7시.
내 머리 숨. 숨 30. 쌤만 줄게.
알겠어.
숨 30이야.
네크 40.
숨 10.
진짜, 진짜 다 왔어요.
맨날에 뜰 준비하자. 뭐 없어. 어, 뭐야, 형.
아, 치. 아, 미안. 아, 씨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진짜 다 왔어요.
아.
지금 라탄 먹은 듯? 어, 줄 죽었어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이거 소환 다 할 수 있다. 나 소환 좀 다시 할게.
응.
네크 오퍼.
어.
데크 딸, 딸, 딸.
네크 오퍼.
다딸이다, 그럼.
숨만 같이 다 봅시다. 나 세워 주었어, 다. 숨.
아, 샤 뽑아도 돼. 샤 뽑아도 돼.
이슬이도 10.
샤 뽑아도 돼요. 샤 뽑아도 돼요.
어, 잠깐만. 내 머리 한 번 봐줘.
둘, 둘. 다시 딸, 다시 딸. 숨 다시 딸.
어세야, 일로 와봐. 오더 줄게요.
내 머리 한 번만. 날로 갈게. 숨 다시 때려요? 숨만 줄게.
다시 딸, 다시 딸.
아, 이거 존나 유리해.
전내가 1퍼야, 형.
어.
이슬이는 피 몰라. 피 좀 많아 보여.
스님만 죽으면 돼요.
순대 20퍼.
제 언액을 같이 한다.
들어갈게요.
지킨다. 둘 다 피 없나봐.
어.
유리해요.
네크는 피 진짜 없고. 마법만 천천히 해줄게.
어.
이슬이는 10퍼다. 이슬이 필요한데 더.
이슬이 개딸. 죽었어.
네. 내 머리 숨어요.
나이스.
내 머리 숨어요. 아래쪽 갈게. 스밀! 숨 껌피. 숨 껌피. 네크도 껌피. 네크 마블 좀.
아, 숨 저거 안 죽냐?
아, 씨발, 껌피인데.
우리 오더 꺼진다?
빨리 오더하세요. 예.
아, 펀치 피 많네.
디스플레이 하는데?
아, 저기 안 맞아?
쟨 들어갔다.
뭐야.
방코티야, 지금. 쟨 성수 먹었다, 성수 먹었다.
뭐 먹었나 본데? <laughs>
어차피, 예?
근데 포기를 안 해, 좀비 형?
됐어.
나이스.
안 내려온대.
이슬이. 네크 마블 좀.
내려왔다.
트레 다 깔아놨어, 고씨. 들어와봐. 내 머리 숨. 내 머리 숨. 아, 한 번만 봐줘.
젠.
아, 쟤 망명이다.
60, 젠 60.
쟤 뭐 맞았나 봐.
아니,
망명이에요.
네.
저기 쪼인다.
뛰자.
나가자.
뛰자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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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뛰어. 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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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.
존나 말다.
말아, 그렇지.
나이스.
젠.
젠딸, 젠딸.
그렇지. 이슬이 반. 네크 마블 좀.
어세 반.
네크 마블 좀.
네크 반.
이슬이 어딨니?
네크 마블 좀.
아, 송수 있네, 저기.
이슬이 딸?
좋아요. 좋아요.
나이스.
아직 안 끝난 거야.
포기 안 한다.
안 끝났잖아.
포기 안 한다.
들어갔어?
아니, 포기 안 한다고.
상대편 존나 나와.
포기 안 하는 건데.
또 치고 한번. 나 저 바닥에 있는 마나 좀 다 먹어라. 마나 좀 존나 할 것 같은데. 여기 스턴이 없어가지고.
아, 씨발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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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괜찮아.
멍핀데, 씨.
3초 있다, 3초.
나 풀피니까 성소 먹어버릴게.
예.
10퍼?
10이구나, 10. 이거 풀인데. <clears throat> 음.
어.
완전 선물한다.
음.
어, 쟨 손 맞았다.
좋아.
나이스.
아니, 안 맞았어. 쿨인데?
이슬이 혼자 가운데.
안 맞았어?
응. 못 맞았나?
들어온다. 틀에 다 깔아놨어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도로. 이슬이. 7시. 7시 들어와요.
음.
들어와요. 7시.
젠 피 많다. 또 압박해야겠다. 여기 숨어준다. 내 쪽으로, 아, 나 들어온다, 이거.
7시 빼자.
그래, 잘 주자, 그냥.
아, 이거, 고기.
그냥 나오고 그냥. 숨. 가자, 지금만 가자. 한 명 갈 수 있어?
응,
이슬이 40%. 나랑 피 비슷해.
나이스.
젠, 젠, 젠.
응?
젠 풀.
응.
도로, 도로.
앞에 터졌는데 안 먹었어. 뭐 먹었어?
젠, 원래 근데
어쨌든.
내 머리, 뭐, 아니, 뭐해.
끌자, 끌자.
그 게임해.
야, 좀 빼자.
응, 빼자.
젠.
아, 나 말뚝, 씨발.
쟤 혼자 위에.
그냥 골렘?
야, 이 빨린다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. 그냥 다 쭉 들어가봐, 씨발. 여기서 맞짱 좀 압박할게. 좀 나가야 돼. 아래쪽 좀 들어와줘. 아래쪽, 우리 팀 아래쪽으로. 너무 다 위로만 간다. 자리 먹고. 이슬이. 아래쪽 와줘. 내 위치.
오더 치러 갔다.
우리 더 하자.
가자, 가자.
아, 가자고, 오케이.
다 깔아놨어.
앞에
도로, 도로, 도로. 아. 오도 하자.
응.
응, 다 치러 와.
네크 많이 맞은 것 같은데.
올 거야. 이슬이. 네크, 네크, 네크.
어, 씨발.
젠.
나 살려야 되는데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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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젠 톤에 갈겼어.
젠 60, 젠 60. 해서 가운데, 아래쪽 가운데로 와줘. 6시로 와. 네. 다시 7시로 와.
음.
좋다, 지금. 젠 한 40% 정도.
반, 반. 60 정도 반.
나이스.
여기 데려올 소리야 계속. 이세리. 네크.
어, 나 죽어, 씨발.
35도 잘 안 됐다.
나 죽어.
아, 우리 스킬오더는 빠져있네. 193 버리자.
야, 델러블로 와, 델러블. 델러블 쪽으로 와. 다시 하지 말고.
젠 40.
다시 뛸 거야, 7시로 우리.
이슬이도 한 30?
자, 뛰자.
들어. 나이스.
나이스.
나 소환, 나 소환, 빼,
천천히 때리고.
아,
빼, 빼. 야, 우리 네크 1이다.
어어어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나 피일이야?
다 올라와. 한시로 다 올라와, 한시로.
아, 야, 우리 네크 살려야 돼.
한시로 다 올라와. 해버렸음. 삼수형 물약 줘 빨리.
그만큼 뒤집히다, 나.
7시 가자, 7시 가자.
응.
나 물약 없어. 아, 물약 하나 먹었다.
어.
7시.
내 시체 많아. 내 쪽에 많아.
아, 너 만화 뿌렸다.
아, 먹었어.
공기님하고 계속 돌려가, 돌려. 우리 네크 1이야.
다 했어.
슴 30이야. 유리해요.
네크 피 많다. 네크 60이다. 아, 씨발. 천천히 같이 다녀, 같이, 같이 우리.
아, 너무 많아.
일로 오세요.
아까 네크, 아니, 내 만화 누가 먹었지?
살려줘. 살려줘.
난 안 먹어.
여기 하나 먹었어. 나와, 나와, 천천, 천천 나와. 아, 씨발.
야, 너.
아, 뭐야, 너.
마태 먹었지?
썸, 아, 아.
아,
아, 살려주려다가 씨발.
이슬 다 죽었어?
야, 소라, 이거 너가 다 할 수 있다.
아니야, 젠 풀피에요, 풀피.
나 만화가 없어.
아니, 네크 있잖아.
샘플.
야, 소라, 일로 와봐. 내 만화 다 줄 테니까 이걸로 해.
그래도 한 명 피해 좀 먹었네.
이거 유리해, 유리해.
조금.
3대 2잖아.
유리하네.
차분하게.
유리하네.
아, 뭘 맞은 거야.
안 돼!
씨발.
아, 괜찮아요.
뺐다.
안 껐대.
한 명 사람은 있어.
네크 60%예요.
응?
내가 그냥 네크 달고 그 다음에 오크 달고 말씀한다는 거다. 아, 이거 존나 아까워.
이어줘. 나이스!
아, 씨발.
아! 오, 벌써 와있다, 씨발.
막방만 잘하면 돼요.
존나 뿌리는 것 같은데?
아, 네크 안 보여, 위치.
7시 버려도 돼요, 이럴 때는.
일로 와, 일로 와, 나한테 와.
음.
썸 들었어. 야물 썸. 어디가. 해보자. 네크. 아, 네크 여기. 야물 썸.
이슬이 80.
아, 씨발. 그러네.
숨 풀피.
네.
7시. 그때 깔아놨어. 7시. 젠. 나가자. 젠.
밀린다. 데려볼 좀 올라와봐. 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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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
아, 야, 좋아, 좋아. 반, 네크 반. 잘하자잉. 유리하다잉.
한 명 나올 수 있어?
이거 버리자, 이거. 아,
첸 싸운다 이거.
젠. 끼는 좀.
템 반.
빼. 반, 반.
만나라도.
어세도 40. 아, 반, 반, 반. 어세 반.
이세리.
나이스.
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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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크.
이슬이 반.
아, 저 끝낸데.
아, 나 그거 걸렸다.
어! 아, 까비.
다시 와, 다시 다시로 와.